안녕하세요, 학부모님 반갑습니다. 영재원TV의 전진홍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이번에 또 개간해서 이렇게 개정해서 출간한 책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해서 준비를 한 영상입니다. 2023년도 서울시, 그 다음에 또 전국에 있는 모든 교육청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초등학교 3학년, 초등학교 4학년, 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봉투 모의고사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시대교육이라고 하는 그 출판사하고 또 이렇게 협약을 해서 이제 출간을 하게 되어졌는데요. 간단하게 이 책에 대한 장점, 그리고 이 책을 또 문제를 갖다 풀어보면서 어떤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부분에 대한 교재의 문제들 영상은 이미 촬영이 다 끝났고 10월 중순 서울시에 존재하는 대학부설 영재원들의 1차 지필 평가가 어느 정도 끝이 나게 되어지면 10월 15일 이후에 교육청 관련 영상에 대한 부분은 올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 풀이에 대한 것도 무료로 유튜브에 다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 삼아서 교육청을 준비하시는 학생들 또 부모님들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교재 구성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이렇게 질문을 던지신다면 개인적으로는 3회에 우리가 걸친 모의고사 테스트지가 수학과 과학 각각 15문제, 그 다음에 4학년하고 5학년 버전은 20문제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현재 초등학교 3학년, 4학년, 5학년이 물론 수학 부분 지원, 과학 부분 지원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정보 부분 지원, 발명 부분 지원이긴 하지만 어느 한쪽에 대한 이 부분의 문제에 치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 수학, 과학이라는 기본 모토로 해서 이 모의고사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수학 부분은 우리 남원장님, 남윤희 원장님이 우리가 준비를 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과학은 이미 초등학교 3학년, 초등학교 4학년, 초등학교 5학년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10월 15일 이후에 유튜브에 게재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각종 경시대회나 그 과학에 관련되어진 수학 또는 문제들이 여기 이제 준비가 돼서 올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학교 내에서 우리가 치루어지는 수학 경시대회, 과학 경시대회, 대학 부설의 수학 경시대회, 과학 경시대회 이런 문제들을 좀 활용해서 이렇게 같이 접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육청 영재원에 우리가 관련되어진 문제들의 핵심으로 해서 난이도를 조금 높였고요. 왜냐면 이 교육청에 우리가 있는 문제들은 사실 우리가 매년 출제에 대한 범주가 돌아옵니다. 그러니까 돌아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문제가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죠. 근데 그 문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확신 있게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다 보면 사실 교과에 대한 공부들을 놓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교과와 영재교육원에 관계되어진 문제를 한꺼번에 우리가 잡을 수 있도록 출간한 모의고사 형태입니다. 이 모의고사는 1회, 2회, 3회에 대한 부분으로 실제와 같이 이렇게 작성해가면서 본인이 응시할 수 있도록 해놓았고요. 이걸 이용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부탁을 드리는 거라면 딱 60분의 시간을 정확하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60분의 시간을 정확히 준 상태에서 본인이 시험에 대한 시간적인 감각을 기르면서 문제에 대한 난이도의 감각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모의고사 부분에 대해서 문제에 대한 접근을 갖다 할 때는 시간 설정부터 꼭 먼저 하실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출제 가능성이 높은 문항들로 구성되어진 시험지이기 때문에 전체 교육청 영재교육원을 준비하던 친구들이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는 경우 이 모의고사지를 이용해서 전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본인이 준비했던 수준보다 좀 높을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시중에 있는 문제들의 분석들을 모두 다 했거든요. 근데 사실 교육청에 관련되어진 문제의 경향보다 너무 난이도가 낮거나 난이도를 갖다가 우리가 적정선에서 맞추었는데 올드한 문제들이 너무 많아서 그 문제에 대한 경향을 이렇게 새롭게 버전 up 시킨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거기에 문제를 출제를 잘 해놓으면 뭐예요? 우리 부모님들이나 또는 우리 학생들이 집에서 우리가 스스로 공부할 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 바로 해설지죠. 그래서 이 해설에 관계되어진 부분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실어 놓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해설에 우리가 준해서 여기 직접 이 책을 만든 저자가 유튜브에서 이 영상으로 이것을 설명을 하는 것까지 첨가를 하기 때문에 거의 가장 완벽한 모의고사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. 자, 그리고 저자 직강 유튜브는 며칠? 10월 15일 이후에 게시가 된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. 이번에 봉투 모의고사 구입하시는 모든 어머님들 또 우리 학생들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질문을 받아줄 용기가 있으니까 댓글도 달아가면서 공부를 꼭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기로 하고요. 어머님, 이번 올해 꼭 좋은 결과 갖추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